보세요. 지금 서버들이 이대로 멈췄습니다. 퇴근하고 헐리우드 스튜디오에 왔는데요. 지금 여섯 시 사십 분? 아직도 이렇게 주차장에 사람이 많은 게 놀랍습니다. 이게 비가 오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좀 나갈 줄 알았는데 어쩜 이렇게 차가 많은지. 제가 평일 저녁에 비 오는데 헐리우드 스튜디오 들어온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약하기 어려운 식당이 예약이 됐거든요. 어쨌든 비를 뚫고 들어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아침부터 와서 이 비를 맞으면서 놀면 지금쯤 리조트로 돌아가서 쉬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저는 오늘 일을 마치고 이제 하루 시작이죠. 평일이지만 비 맞으면서 불타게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운동하는 짐에서 요즘에 만난 분이 시니어이신데 이 동네를 천구백칠십오 년에 이사를 왔다는 거예요. 아, 매직 킹덤이 천구백칠십팔 년인가 처음 생긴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 어쨌든 디즈니 월드가 열기 전에 이사 온 분을 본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다 그때 오렌지 밭 좀 사지 그랬니? <laughs> 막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때 닥터 필립스처럼 이 디즈니 근처에 땅을 다 샀어야죠, 그분이. 그런데 자기 집만 샀다. 그 집에 여전히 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과거에 밭을 샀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 뭐합니까? 지금은 완전히 이 동네가 꽉 차서 여기가 엘에이 뉴욕도 아닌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laughs> 복잡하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퇴근 전에 회사 일로 어, 신축 하우스 사진을 찍으러 갔거든요. 어, 집 구경 관심 있는 분 계신가요? 그러면 제가 새로 지은 집도 살짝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 월드 근처에 지금 새로 짓는 단지가 유일하게 이 단지거든요. 이 같은 builder가 다른 지역에 지은 집 모델하우스도 봤지만 어, 같은 집인데 여기가 지역상 땅값이 비싸니까 고급형이거든요. 모델하우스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Guest bedroom에 living room 공간이 있고 공간 활용을 하기가 좋고 어, 여긴 view도 괜찮네요. 어, 욕조를 중간에 놨습니다. 그 shower room과 분리해놨고 샤워에도 벤치를 놔서 이것도 굉장히 디자인이 좋네요. 샤워를 사이에 두고 옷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쨌든 부부 옷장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편리하니까 어, 굉장히 공간이 넓은 master bath예요. 통로를 가로질러서 가면 아이들 방, 이게 디즈니월드 근처거든요. 디즈니월드 놀러온 기분이죠. 어, 여기 또 사이즈 넉넉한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잭앤질로 연결이 돼 있네요. 그리고 샤워는 하나지만 이 세면대가 어, 양쪽으로 놓여 있습니다. 일 층 계단 아래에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홈카페 공간으로 굉장히 고즈넉한데요. 어, 이 모델 홈이 여태까지 본 같은 builder 집 중에 가장 구성이 괜찮습니다.
비 오는데 아직도 이게 타네? 이게 야외 어트랙션이 천둥만 안 치면 타는 거예요. 그냥 비 맞고 다 타고 있습니다. 어, 이 디즈니 월드 어트랙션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저 토이스토리 매니아잖아요. 쓰리디로 슈팅해서 저, 점수 최고점 받는 게 제 목표인데 어, 지금 사십 분밖에 안 기다리네요. 저기 밖에 사십 분이면 한 삼십 분이면 끊을 수 있는데, 오늘 예약한 식당은 이 라운드업 로데오라는 토이스토리 식당인데요. 토이스토리 우디 컨셉이 이게 텍사스 약간 바베큐 스타일 바베큐 식당? 여기가 예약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말하는 평과 제 의견이 일치하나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사겸사해서 플로리다 타임즈 온라인판에 리뷰도 올릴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사이트에서 영어 리뷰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뭐라고 방금 버즈가 말했는데 딱 돌아서면 시치미를 뗀다니까요. 그러니까 왜 토이스토리 영화에서처럼 자기들끼리 막 말하다가 사람들이 딱 보면 모른 척 하잖아요. 딱 그 표정입니다. 뭐 비 오는 날이고 뭐고 사람이 아주 많네요. 토이스토리 방처럼 돼 있는 거예요. 영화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 어, 천정까지 전부 그림이 다 그려져 있고요. 일단 메뉴를 다 알고 왔지만 어른은 사십오 불, 아이들은 이십오 불. 거기에 tax 팁 이렇게 따로 붙고요. 홈메이드 비스킷, 빵 바구니가 젤리와 함께 나오고 샐러드 세 개를 다 시킬 수 있습니다. 바베큐 plate를 시키는데 어, plant based도 있어요. 저는 컬리플라워 나와서 안 먹는단 말이죠. 이 중에 더 먹고 싶은 것은 더 시켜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 사이드 네 개를 고를 수 있는데 아, 약간 고민입니다. 한 사람당 디저트 하나씩을 시킬 수 있으니까 이게 딱히 뷔페는 아니지만 그 레고랜드 호텔에 있는 바베큐 집처럼 어, 왜 디즈니에 그런 식당이 또 있죠? 폴리네시안에 오하나가 있잖아요. 근데 오하나는 가격 대비 그 바베큐가 글쎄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오하나처럼 비싸진 않으면서 바베큐 맛은 둘째치고 이 분위기에 제가 앉아있고 싶었던 거죠. 비 오는 날 퇴근하고 저녁 먹기에 딱입니다. 바닥도 전부 토이스토리 theme art가 돼 있고 이 조형물뿐만 아니라 천정까지 꽉 차 있습니다.
So here at the Roundup Rodeo, we are going to be a barbecue-inspired family-style meal, and essentially what that means is we're gonna have a whole bunch of food coming down for you all to share.
음. Alright.
Okay. We're gonna start you off with salads and biscuits. Shortly thereafter, a smokehouse meat platter with four sides of your choosing.
Uh-huh. Mm-hmm.
And then for desserts, we're not gonna have to share too much 'cause you'll both get your own, okay?
Yeah, alright.
Okay.
<laughs> Yeah, that's a good fair.
Alrighty, boys.
I'll go ahead and get you started with some refreshments, and then if we have our sides, I could take them. If we need some more time to discuss, that's fine as well.
Oh yeah, we can
Yeah, we can order right now.
Gotcha.
order. 항상 뒷장을 봐야 되죠. 뒷장에 어른들 드링크가 있습니다. 뭐 맥주 팔고 다 팔아요. 와인도 팝니다. 보세요. 지금 서버들이 이대로 멈췄습니다. 왜냐하면 이 toy 방에 <laughs> 아이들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I got you. <laughs> Yeah, right.
Keep our ears open.
<laughs> It's really funny though. 벌써 너무너무 재밌어요. 지금 비 오는 평일 하루 종일 일했지만 여기서 제가 완전 <laughs> 여기서 완전히 지금 모든 게 make up 됩니다. Newspaper 리뷰를 쓸 거기 때문에 서버분이 음식을 골고루 잘 챙겨주기로 했고요. 지금 뭔가를 먹기 전인데 여기는 음식 맛과 상관없이 제가 벌써 다시 올 식당입니다. 어, 재밌잖아요. 사실 요즘에 뭘 먹어도 그렇게 큰 감동이 없거든요. 얼마 전 Fourth July에도 바베큐 몇 번 했죠? 그러니까 바베큐 식당을 또 오냐, 질린다. 여긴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분위기가 좋아서 제가 다시 올 곳으로 <laughs> 먹기도 전에 결정이 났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또 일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은 다음 이슈 플로리다 타임즈에 리뷰도 쓰고, 그러니까 온라인판에 주로 레스토랑 리뷰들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식당 리뷰도 작성되는 대로 온라인에는 아마 올라갈 거예요. 여기가 아마 디즈니 월드에서 가장 최근에 연 식당인데 딱 새 식당 티가 나죠? 테이블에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꽂아놓은 것도 아니라 딱 위에 꽂을 수 있어요. 바베큐 소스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Cheddar biscuits with some sweet pepper jelly.
Wow.
Romaine and kale for you. That's gonna have some apple slices, croutons, dried cranberries, a green goddess dressing, romaine and kale.
오. Yeah, sounds good.
This is gonna be our Wheezy's watermelon, which is gonna have heirloom and toy box tomatoes.
Mm-hmm.
It's gonna have some cucumbers and dill and a white balsamic vinaigrette.
Okay.
And then Wheezy's watermelon salad, which is gonna be cubed watermelon.
All right, thank you.
You all enjoy. My pleasure.
들으셨죠? 홈메이드 biscuit에 젤리가 나왔고요. 샐러드 세 종류를 주는데 이 watermelon 샐러드 맛이 조금 궁금합니다. 토마토, dill, 오이 들은 거 요거는 아는 맛이고 시저 샐러드에 사과 crouton 들어있어요. 이 수박 샐러드는 그냥 수박 맛이고 다른 샐러드들은 각자 특징 있고 맛있습니다.
Got a house smoke platter. All of our meats is in this platter here for you.
Alright.
Then we got the salmon on the side.
Okay.
Then reach for our sides. We got our force field fried pickles, our slinky dog mac and cheese.
Oh. Slinky Dog.
Then we got our married spuds and our corn on the cob.
Yeah. Mm-hmm. Oh.
Enjoy, everyone. Thank you.
Fantastic. Thank you.
You're welcome.
Corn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요. 이 potato top도 맛있겠고 어, mac and cheese 모양이 귀엽고 피클 튀긴 거예요.
All right, the first customer's approaching the drive. We've got a lemonade here! A lemonade stand? That's not a yard sale.
너무 바베큐를 자주 먹는 경향이 있는데 어, rib, brisket, 이거는 돼지고기 소세지고요. 치킨, 피클이 있습니다. 사이드들이 다 특징이 있고 맛있습니다. 이 피클 튀김이 의외의 별미예요. 맛을 기대 안 하고 와서 그런지 어, 상당히 다 음식이 fresh하고 괜찮습니다. 음, 평소에 이런 걸 잘 안 시켜 먹는단 말이에요. 어디 가서. 이게 사실 아이들 메뉴인데 음식이 그렇게 짜지 않고 어디 가서 급식으로 먹었을 때 너무 잘 나온 느낌? 어디 brisket 맛을 볼까요? 이 brisket도 어느 바베큐 집에 가서 먹으면 너무 flavor가 많이 들어가 있고 첨가물이 많고 단데 그렇지 않고 담백하고 괜찮습니다. 어, rib이요. 얼마 전에 제가 rib을 만들었으니까 제가 만든 rib과 비교해 볼게요. 달고 맛있어요. 이건 리필 각입니다.
One you've all been waiting for, the one, the only, Partysaurus Rex! Then assume your positions in three, two, one.
Where is it? I know I left Mom, have you seen my cowboy belt buckle?
또 멈췄어요. 애들이 들어와서 이 서버분들이 다 멈췄습니다.
Well done, cowpokes.
<laughs> 이게 퍼포먼스가 재밌어요. 아우, 애플파이.
This is gonna be our Bowls blueberry lemon cheesecake. It's gonna be our chocolate silk pie. It's gonna be our peach pie. And last but not least, our cupcake aloe.
Oh, wow, <laughs> so cute.
He's our favorite deputy.
Thank you.
My pleasure. You all enjoy.
Yeah, thank you.
Pleasure's all mine.
애플파이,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빌리즈 초콜릿 실크파이, peach strawberry 파이고 릴라이더 컵케이크인데요. 저희 서버분이 친절하게 다섯 개를 깔아줬어요. 한 입씩만 맛을 봐야 되겠죠? 이 중에서 가장 케이크 같고 맛있는 건 초콜릿 실크 파이입니다. 다른 건 뭔가 잼 같아요. 어른 한 명에 사십오 불씩, tax에서 구십오 불 팔십오, 팁까지 해서 이 인 식사에 한 백십육 불 정도 나왔는데요. 디즈니 다른 식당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디저트 부분이 조금 약해요. 뭔가, 어, 디즈니 다른 리조트 식당들은 음식이 좀 별로다 싶어도 케이크 같은 걸로 배부르게 하는 스타일이라면 여긴 이미 고기를 다 먹었으니까 그냥 단맛을 한 입씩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디저트이나 전체적으로 바베큐 맛이 다른 유명 바베큐 식당에 비해서 나쁘지 않았어요. 음식이 그렇게 짜거나 자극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어, 아홉 시가 넘었고 이제 비가 그쳤어요. 날씨가 시원하잖아요. 이러면 이게 비 온 다음에 저녁에 나오면 여름도 걸을만 합니다. 오늘 한 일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새 집 찍은 거 그것도 사진 정리해서 마케팅 자료 만들어서 회사 사이트에 올려야 되고, 식당 먹은 거 리뷰도 영문으로 써서 사이트에 올려야 되고, 어떤 건 지면에 나가는 것도 있는데 어, 이 로데오 식당은 지면에는 안 나가고 그냥 온라인판에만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또 영상도 간간히 찍잖아요. 어떤 건 시간도 없어서 편집을 못 하는데 어, 좀 재밌겠다 싶은 것은 또 편집해서 유튜브에도 올리니까 지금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바로 코앞에 차를 파킹했거든요. 아, 정말 하루가 순조롭게 끝나는 것 같아요. 백세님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